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장인 앞에서 아내를, 천륜 인륜이 무너지는 나의 조국. 정말 어쩌다가 이 나의 조국이 이렇게 됐는지 저는 도무지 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보면은 너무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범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진짜 이게 사실인가, 예, 정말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네, 장인 앞에서 일본도로 아내를 살해했다라는 것이죠. 정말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네, 그래서 마흔아홉 살인데, 네, 장인이, 예, 보는 앞에서 이혼 소송 중인 아내를 일본도로 살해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징역 이십 년이 확정됐는데요. 이거는 그냥 사형을 해야 됩니다. 사형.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사형 제도가 있어야 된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인간이, 인간은 이 짐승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벌로 다스려줘야 돼요. 벌로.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유아기 때도 회초리가 필요한 거고, 학교에서도 회초리가 필요한 거고, 사회에서도 벌이 필요한 거예요. 벌. 네, 그래서 인간은 어쩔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거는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될 수 있을까? 저는 에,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칼을 빼면서, 네, 참 이 장서방 왜 이래 고 말렸는데 딸이 부엌으로 도망갔지만 더는 피할 곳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 장인은 얼마나 평생 어떻게 살아갑니까? 네, 이 장인은 어떻게 살아가냐라는 거예요. 응? 이게 참 심각한 문제고, 아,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네, 그리고 딸이, 에, 아빠 우리 딸들 어떻게, 응? 라고 하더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 딸들은 어떡합니까? 자녀들은. 네, 그리고 아, 이걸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저는 참 가슴 아픈 일이 이게 아닐 수가 없다. 네, 너무나, 에, 상처되는 일이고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평소 위협하며 폭력도 저질렀고 가정불화, 네, 별거 중인 아내 집으로 불러들여서, 아, 너무나 잔혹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참 아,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비혼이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비혼. 비혼 늘어나고, 에, 출산을 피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참 심각한 대한민국의 에, 상황이고요. 수련용으로 소지 허가를 받은 장검, 네, 이 장검 일 미터짜리를 가지고, 네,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아, 네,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장인이 좀 뜯어 말리시지 그랬냐라고 말도 했다라는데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 아이들, 에, 그리고 이 처가댁, 에, 처가댁과 이 가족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갑니까? 네. 에, 중고등학교에 다니는 어린 딸들이 있는데 이 딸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네, 이 가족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이 상처를, 예, 이 형언할 수 없는 이 공포감과 이 고통을 평생, 예, 어떻게 해결하고 살아야 될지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네. 이게 이혼을 하더라도 서로 행복을 빌어줘야 돼요. 행복을. 네, 행복을 빌어주고 깨끗하게 헤어지는 게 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이들도 상처를 받게 되는 거고, 그 결국에는 사람이, 에, 이 발달기라는 십팔 세까지 온전하게 발달이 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발달기에 발달이 왜곡되지 않게끔, 에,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사람과 부딪히면서 사람의 냄새를 맡고 그래야 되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입시 위주의 교육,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에서 사람을 서열화하는 교육, 사람을 상품화하는 이러한 교육 때문에 이 나라가 다 망쳐버린 겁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이런 세상에서 자신이 의사가 되든 뭐 판사가 되든 검사가 되든 부자가 되든 대통령이 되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거 보람 있습니까? 이런 세상이 무슨 보람이 있냐라는 거예요. 다 무너져가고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의 현실인데, 지금이라도 우리는 입시 제도를 폐지하고 대학 서열화를 폐지해서 모든 학위를 교육부 장관 명의로 주고 모든 대학을 학점은행 네트워크로 연결시켜가지고 이제는 학벌주의를 위한, 대학을 위한 교육이 아니라 인간을 위한 교육을 해야 돼요. 인간. 네, 사람을 위한 교육. 예. 그래서 사람을 배우는 교육, 사람을 배웁니다. 사람을 배우는 교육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정치인들은 다 쓸어버리고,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투표 부의권을 국민이 가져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